이제 여름으로 이제 흘러가서 이제 사화월이다. 그러면 이제 여름의 이제 시작이죠. 근데 양력으로 5월 5일에서 6월 4일경. 그러면 이제 여름의 시작, 입하와 소만 두 절기에 속한다. 그리고 이제 좀 독특한 특징이 있죠. 굉장히 이제 빨갛잖아요. 그러면 이제 화국이 굉장히 강하게 결집이 되고 형성이 돼 있다. 그리고 이제 지지에 두 이제 사화가 두 개이면서 겁재를 깔았는데 이러면 이분들은 굉장한 목표의식이 강하고 승부욕, 그 다음에 이제 우월감, 이런 부분들이 자기 고집, 이런 부분들이 되게 강하다라서 이런 분들은 이제 호불호가 이제 확실히 갈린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연예인 이런 거 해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대부분 직업 일반 직장보다는 자유 전문 직업이 더 어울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특징이 또 사화가 두 개죠. 월지의 사화와 일지의 사화를 깔았다. 그래서 사화가 이렇게 두 개씩 있으신 분들은 이제 명리학에서 병존 또는 병립이라고도 하는데 이 두 개의 사화를 까신 분들의 특징이 보면 권무술수가 뛰어나다. 어떻게 보면 이제 호불호가 있고 또 장단점이 있는데 권무술수가 뛰어나다 이런 부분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쉽게 설명해서 아까 승부욕이 굉장히 강하다겠죠. 근데 내가 무엇인가를 목표를 세우면 그거를 반드시 이뤄야 되는 사람, 또는 내가 예를 들어서 친구가 어떤 이제 물건을 갖고 있어. 그럼 이제 내가 그게 마음에 들면 내가 돈이 있건 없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거를 내가 가져야 돼. 이런 것의 특징을 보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또 이제 하나의 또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사화가 이제 여기에 다 화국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지장간의 중기에 경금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제 본기의 병화가 화극금, 화극금하고 있는 형태인데 이 사화는 금이 강하지 않다. 금이 약하다. 근데 지장간에 중기에 있지만 화극금, 화극금에서 이 금이 이 사화 속에서는 생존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그러면 이게 정화일간들의 금은 십성에서 뭐냐면 재성이죠. 재성이면은 남자분들한테는 이제 이성, 배우자, 또 남녀 공용으로는 또 뭐가 있어요? 금전이죠. 돈. 그 다음에 여성분들은 시어머니에 해당이 되는데 요즘은 뭐 예전처럼 같이 시어머니랑 살고 그러지 않기 때문에 크게 뭐 그걸 중요시 여기지는 않는데, 어떻게 되든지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이제 풀어서 얘기를 하지만 여름생이잖아요. 그 화국이 강한 여름생인데 여기도 또 올해 을사년에 또 이제 화국이네. 그럼 천간에서 목생 화로 가죠. 화기 때문에 이제 화국이 굉장히 올해부터 강해지는데, 그러면 화가 이렇게 많은데 화가 오면 나쁘지 않냐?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호불호가 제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특히 살펴봐야 될 게 연주에 천간 지지로 금이 강하거나 아니면 천간 지지로 수가 강하거나, 이렇게 또 연주에 혹시 수가 천간 지지에 수로 돼 있거나 금으로 돼 있거나 이렇게 해서 간여지동으로 튼튼하게 있으면 그나마 버틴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독특한 게 잘 보셔야 되는 게 정사일주의 여름생들은 사주 구성에 따라 또 재밌게, 어떻게 재밌다고 표현하면 좀 실제 해당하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할 수 있는데, 이런 때는 예를 들어서 명리학에서는 이 용신을 정하는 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억부용신, 이제 강한 거는 억누르고 약한 것은 도와준다. 그래서 억부용신이나 또 계절에 관계되는 한난조습을 따져서 조용신을 또 따지고, 이제 격국은 이제 용신이라고 하진 않고 그거는 이제 내가 사회 특성, 사회적으로 기질을 굉장히 발휘하는 시기를 보는 게 이제 격국용신이고, 또 하나의 통관용신이라는 것은 두 개의 오행이 대등하게 서로 간에 극과 극을 하고 극을 받는 관계에 있을 때 중간에 가교 역할을 하는 오행이 이제 통관한다. 그래서 통관용신이 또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전왕용신이라고 있는데 이게처럼 이제 비슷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시주와 월주와 이제 아니 연주와 월간이 이제 오행이 어떻게 짜져 있냐에 따라서 또 다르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지지라도 화국이 강하신 분들은 다른 것이 화가 강하다고 해서 그럼 이제 수국화가 되겠죠. 수가 화를 극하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화가 강하니까 조용신법에서는 수가 와야 이 불을 꺼준다. 그래야 좋다. 그런데 절대 좋지가 않다. 이런 때 따지는 것이 이제 종한다에서 전왕용신이다. 그래서 왕한 것은 약한 어떤 게 오행이 함부로 극하거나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이 강한 오행이 어떻게 보면 화내고 노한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명리학에서는 세자 왕신발이라는 말을 쓰는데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치면 안 된다. 순응해야 된다. 그냥 같이 이렇게 여기도 이제 화국인데 올해 이제 사화가 오죠. 그러면 이제 같이 동조해 주는 게 좋다. 그래서 이런 것을 명리에서는 방조한다. 그래서 돌방 돌조자를 써서 방조라고 쓰는데 이런 때는 이래서 어정쩡하게 수가 온다. 그러면 이제 굉장히 그는 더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제 정화일간의 수는 십성에서 뭐죠? 그러면 관성이잖아요. 수국화가 되니까. 그래서 관이 나를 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특히 여성분들하고 남성분들 다 해당이 되는데, 여성분들은 수가 뭐예요? 관이죠. 관은 배우자잖아요. 그러면 배우자가 셀까? 내가 셀까? 내가 세겠지. 요 정사일주가 굉장히 세다. 그리고 또한 남자분들 볼까요? 남자분들은 금이 배우자죠. 그럼 배우자가 이게 화가 이렇게 강한데 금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도 기질이 강하다. 그러면 정사일주에 해당하시는 여름생들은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똑같이 배우자는 내 밑에서 깨갱깨갱 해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참 힘든 게 이 뜨거울 때 차가운 게 오면 좋은데, 한 가지 이제 제가 이제 특징을 알려주자면, 이거는 이제 연마다 오는 게 세운이잖아요. 세운이라고 하는데 이제 연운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대운이라고 있어요. 대운은 뭐냐? 이제 내가 태어나서부터 10년 단위로 10년 주기로 계속 이제 대운이 목, 이제 일묘진, 사오미, 신유술로 가든지, 아니면 뭐 신금부터 시작하면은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흘러가든지, 그 운에서 수가 천간지지로 간여지동으로 강하게 온다. 예를 들어서 천간에 임자다, 대운이 천간의 임수와 지지의 자수가 튼튼하게 수로 간여지동돼서 대운이 들어온다. 그런데 이제 연운에서 다시 뭐 임자라든가 뭐 계해라든가 이렇게 이제 간여지동으로 튼튼하게 오면서 세운에 수국이 되면 그런 때는 그래도 괜찮다. 그런데 이게 대운이 수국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다른 거다. 만약에 금국이다. 이러면 뭐 좋을 리 만무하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여름생들은 잘 따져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요. 그런데 특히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조심해야 될 것들이 뭐냐면 이게 화국이 강하다겠죠. 근데 이제 아까도 계속 얘기하지만 이게 중요하니까 시지에 신금이 있어. 유금이 있어도 사실은 이런 강한 기운에서는 유금도 마찬가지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신금은 이제 양이잖아요. 음양으로 따지면은 이제 양금이고 이 사화도 양이기 때문에 양과 양은 합하려는 성질이 약하고 극을 하려고 한다. 서로 극을 하려고. 그러면 이건 사신, 아니 이제 사신 합도 있고 형도 있고 파도 있다 했는데 합이 잘 안 된다. 그리고 이런 때는 이제 화극 금으로 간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사실은 원국에서 분리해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이제 올해 사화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사신 파가 되겠죠. 파나 충이나 극이나 거의 그냥 거기서 거기라고 보면 되는데 화극 금이 된다. 그래서 이 남자분들한테는 이 금이 재성이기 때문에 배우자, 아버지 이런 문제를 진짜 잘 살펴봐야 되고, 또 하나 제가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자꾸 이제 금만 얘기해서 좀 그런데, 그럼 이제 여기 시지에 해수를 깔았다. 그러면 여기서 사해충이 되겠죠. 이런 분들도 조심해야 된다. 왜? 올해 사화가 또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사해충이 된다. 그래서 이제 해수가 또 문제가 돼. 그러면 이 수는 십성으로 뭐야? 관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성분들한테는 관이면 배우자, 이성 이런 거에 해당이 되는데 그 부분을 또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남자분들도 이제 관성이면 남녀 공용으로는 어떻게 보면 직장, 명예 이런 거에 해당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특징이 있다. 이제 오늘 이게 사화월생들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올해에는 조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다사다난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거꾸로 이제 연지로 한번 가보자고요. 연지에 이제 해수를 깔았다. 그러면 월지와 연지가 사해충을 하고 있는데 또 다시 올해 사화가 또 다시 사해충을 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닫히겠죠? 그러면 이게 뭐라고 했어요? 해수는 관성이라겠죠? 그러면 관이 닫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해충을 하고 있는데 또 올해 사화가 와서 연지의 해수를 사해충한다. 그러면 이건 어떤 형태가 일어날까요? 그러면 이게 관성이면 직장, 그러면 이제 직장의 이동, 그 다음에 퇴사, 직장을 이제 옮기거나 이런 부분이 이런 이제 특징이 일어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해충이 되는데 연지잖아요. 그럼 이제 주거 이동, 이사, 이런 것도 해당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굉장히 올해 이제 사오미 월생들이 조금 신경을 좀 바짝 써야 되는 해이다. 그래서 느긋하게 가만히 편안하게 있을 한 해는 아닌 것 같다. 한번 이렇게 보여지고, 오화월이죠. 그럼 이제 망종하지 이제 두 절기에 속하는데 양력으로 이제 6월 5일부터 7월 5일경에 태어나신 분들. 그럼 이제 사화월이나 오화월이나 삐까삐까하다. 이게 약간씩 차이나도 얼마나 차이가 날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보는데, 어떤 것이 더 좋고 어떤 것이 더 나쁘다 하기가 뭐하다. 그런데 단편적으로 제가 아까 사화월에서 얘기한 시지와 연지만 이제 놓고 볼 때는 이 사화월생보다는 오화월생들이 약간 유리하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아까 이제 연지에 해수를 깔았을 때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운에서 오는 거고, 올해 이제 을사는 이제 운에서 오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원국은 내가 이제 살아가면서 항상 존재하는 것 이렇게 보는데, 이제 오화와 해수는 이제 수국화를 하고 있어서 어떻게 하든 이제 불리한 편이지만 그래도 오화와 해수는 지장간이 합의되기 때문에 일단은 아주 나쁜 관계는 아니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시지는 이제 신금이 있거나 해수가 있을 때는 좀 불리하겠죠. 그런 부분은 이제 아까 이 사화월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과 거의 동일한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는데, 예를 들어서 사주원국에 이제 화국이 강하게 이제 형성이 돼 있을 때는 이 강한 오행을 따르는 것이 좋지만, 이 구조가 화국하고 수국, 뭐 예를 들어서 금국 이렇게 섞여 있거나 고립돼 있을 때는 굉장히 사오미가 본인한테는 불리하다 이렇게 보는데, 어떻게 보면 사주 구조에 따라서 목화가 더 좋은 작용을 할 수 있고, 또 구조에 따라서 금수가 더 유리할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분들은 특히 올해가 뭐 사오미로 가니까 좋다 나쁘다 하기가 굉장히 풀기가 힘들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시지나 연지에 어떤 것이 있냐에 따라서 특성이 올해 확연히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해서 표현한 거고, 이런 분들도 근데 전체적으로 조후로는 안 맞기 때문에 불리할 확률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 다음에 이제 미월생인데 이제 절기로는 이제 소서와 대서. 그러면 굉장히 이때도 사실은 이제 조열하고 뜨거울 때인데 7월 6일부터 이제 8월 6일이면 거의 이제 장마 때죠. 장마가 끝나고 이제 휴가철에도 이제 속하고 굉장히 이제 더울 때이긴 한데, 근데 여기는 여기 보면 미월생들은 그럼 이건 토다. 그럼 이제 나는 화 아니니까 굉장히 좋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럼 이거는 화생토로 가서 생을 해주니까 이거 괜찮다, 힘을 빼주니까 뭘 빼줘? 이건 빼주는 게 아니고 이 미토는 이제 건토이고 굉장히 이것도 축토가 아니고 건토죠. 건토이고 미월에는 좀 건조한 토가 된다. 그런데 이게 화생토로 쉽게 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다. 이 뜨거운 계절이라고 했잖아요. 뜨거운 계절이라고 해서 미토가 토의 작용을 못하는 게 아니고 이 주위에 미토의 주위에 연주나 일주에 어떤 오행을 짜고 있냐.
이게 예를 들어서 수다. 그러면 이 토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있다. 그런데 이 화국을 짜고 있잖아요. 일주에. 그런 상황에서는 화생토가 안 되고 이 토도 화로 동화가 되고 기반이 된다. 그래서 이것도 토의 작용을 제대로 못하고 화로 빨려 들어가서 화의 작용을 한다. 그래서 이 지금 사화월이나 오화월에 태어나신 분들하고 거의 흡사한 형태가 된다. 그런데 오히려 사화나 오화보다는 미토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날 수 있다는, 저는 이렇게 보고, 그래도 월지에 이제 식신을 깔았죠. 식신은 뭐예요? 식신은 이제 배려심, 이제 표현, 배려심, 봉사정신, 뭔가를 연구하고 창출해내는 그런 이제 기운이 강한 사람들인데, 이 미토를 깐 이제 미월생들은 약간 이제 예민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웃기 이런 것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국으로 가시는 분들은 특히 이제 정신적인 부분, 공황장애, 예를 들어서 사주 구조가 안 맞으면 약간 다혈질, 그리고 또 4차원, 또 외로운 사주, 또 이제 부모 복이 없고, 불리하다 해야지, 부모 복이 없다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부모하고의 인연이 좀 약하고, 또 그다음에 배우자와의 인연이 약한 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분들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올해 사화와 내년에 병오죠. 오화, 그 다음에 27년에 이제 미토로 가는데 정미년인데 조금 불리한 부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 그런데 그러나 사화나 오화보다는 미토가 원국의 짜임새가 어떻게 돼 있냐에 따라서 미토의 특징이 잘 나타날 수도 있고 안 나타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